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법무법인 화담 정홍철.
최윤정 변호사입니다.
예, 오늘은 또 다른 지구의 새로운 소식을 가져왔습니다. 오늘 소개시켜드릴 지구는 광명시흥 공공주택지구하고 의왕 군포 안산 공공주택지구 두 지구를 오늘 소개해 드릴까 합니다. 예, 먼저 광명시흥 공공주택지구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죠.
네. 사업 위치는 광명시 광명동, 옥길동, 노온사동, 가학동 일원과 시흥시 과림동, 무진해동, 금이동 일원 총 380만 평 정도 됩니다. 그리고 사업 시행자는 경기도 한국토지주택공사, 경기주택도시공사가 있습니다. 네, 380만 평입니다.
380만 평.
네.
어마어마하죠.
네.
아마 새로운 도시가 들어서는 게 될 거예요.
네.
여기에 대해서는 저희가 끊임없이 좀 많은 소식을 전해드렸어요. 옛날에 보금자리 주택지구에서 해제되어서 주민들이 굉장히 어려움을 겪었다.
네.
그러다가 갑자기 새롭게 다시 3기 신도시에 편입됐다.
네, 맞습니다. 네.
그러면서 한참 이제 이슈에 올랐던 게 LH공사 직원이 여기에 투기를 했다. 그런 상황에서 계속 개발을 하겠다 하겠다 했는데 또 다시 좀 삐거덕거리기 시작했어요. 지금 현재 사업 진행 상황을 한번 볼까요?
네. 2022년 11월 29일에 지구 지정 및 지형 도면이 고시되었고, 최근 2024년 2월 5일에 환경영향평가 및 기후영향평가 항목 결정 내용이 공개 공고되었습니다.
그런데 사업 진행 상황을 보면은 2021년도 2월 24일 날 의견 청취 공고를 했단 말이죠.
맞습니다.
그죠?
예.
그러면 벌써 이제 의견 청취로부터 3년이 지났어요.
네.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금 하고 있는 건 뭐 또 기후 환경 영향평가라든지 환경 영향평가라고 했다면은 이것조차가 지금 사업이 많이 늦어지고 있다는 걸 보여주겠죠.
네.
하지만 이 지역은 다시 해제를 하기에는 너무나 부담스러울 거예요.
맞습니다. 예.
현재 3기 신도시가 개발되다가 지금 잘 개발되고 있냐? 지금 현재 상황이 어떻습니까?
뭐 분양 신청률이 높진 않습니다. 예.
그리고 이제 뭐 PF라든지 이런 부분이 어렵다고 보니까 토지를 매입해서 거기를 개발하겠다는 그런 수요도 지금 많지 않아서 과연 현재 개발된 3기 신도시도 성공적으로 안착할 것인가? 이미 보상이 완료된 지역들, 하남교산, 남양주 왕숙 이런 지역들도 이제 걱정이 많은데 거기다 대고 매머드급 역대 최고, 아마 최고일 것 같은데 380만 평에 달하는 여의도의 거의 한 4배에 달하는 이런 지역이 과연 들어왔을 때 부동산 시장에 어떤 영향을 줄 것인가? 아, 굉장히 고민이 많을 거예요.
네.
하지만 이미 보금자리 주택에서 한번 해제를 했는데 또 지금 계약 해제를 한다면은 지역 주민들이 가만히 있지 않겠죠.
네. 네.
그런 걱정들이 많은 지역입니다.
뭐 어찌됐건 환경영향평가나 뭐 영향평가 절차가 진행되고 있으니까 뭐 언론에서는 그래도 다시 속도 내고 있다, 진행될 것 같다, 그런 희망적인 뉴스도 있는 것 같습니다.
안 할 수는 없을 거예요. 그런데 이제 아무것도 안 하고 있을 수는 없으니까 자꾸 이것저것 하는 어쨌든 행동을 보여주기는 있는데, 지금 이 지역은 크게 여러 구역으로 나눠서 한 4구역 정도로 나눈 것 같아요. 그래서 보상도 따로따로 진행하고 개발도 약간 사업 시행자를 달리해서 진행할 것 같은 분위기가 조성되고 있는데, 현재 1구역인 옥길동, 가림동에서 지장물 조사가 현재 진행하겠다라는 것을 발표했었죠.
네, 그렇습니다.
그리고 저희 화담은 1월 27일 날 손실보상의 설명회도 했습니다. 근데 그날 사실 날씨가 추울까 봐 걱정도 많았는데 조금 따뜻해서 다행이었고요.
네.
또 한편으로는 그날 생각보다 굉장히 많은 분들이 오셨어요. 처음에 저희는 뭐 설명회를 하면은 한 50명 남짓, 그리고 많으면 한 100명 정도 오시고, 근데 겨울이라서 과연 많이 오실까 했는데 한 200분이 넘는 분들이 그 장소도 협소한데 굉장히 많은 관심을 가져주셨는데, 그 이유는 굉장히 슬퍼요, 사실. 그동안 개발한다고 얘기했고 지금 아무것도 진행되는 게 없으니까 과연 뭘 하고 있는지 궁금해서 오신 분들이란 말이에요.
네네.
그러니 얼마나 답답을 하시겠어요. 그러니 지금 지장물 조사를 하겠다고 하니까 지금 많은 분들이 뭐라고 생각하냐면은 빨리 지장물 조사라도 응해서 보상이 빨리 진행되는데 협조를 해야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시는데, 저희가 일반적으로 지장물 조사를 설명드릴 때 어떻게 합니까?
네. 수용의 메인은 사실 토지거든요. 지장물은 사실은 뭐 일부러 따로따로 진행하는 경우도 있고, 반드시 지장물 조사가 진행되어야만 수용이 진행되는 건 아니기 때문에 급하게 받으실 필요는 없습니다.
예, 급하게 서두를 필요가 없는 지장물 조사가 진행되고 있는데, 이마저도 사업을 너무 안 하고 있으니까 이제 사업단에서 많은 항의를 받고 있어서 어쩔 수 없이 하는 행동 중에 하나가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고 있어요, 사실은.
<laughs> 네. 네.
그런데 지장물 조사 그렇게 서두를 필요 없습니다. 여러분께서 뭐 갑자기 옮기셔야 될 물건이 있거나 아니면 처분해야 될 물건이 있다면 몰라도 그게 아니라면은 충분히 기간을 두고 지장물 조사를 받아도 상관없습니다. 그리고 아직까지 협의 보상 평가가 언제 이루어질지도 모르는데 지금 현재 지장물 조사를 받아도 큰 의미는 없을 것 같은데 어쨌든 지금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네, 보상 상담 지원 장소를 마련해 놓고 있습니다. 저희가 광명시흥지구 1구역 보상대책위, 위치는 광명시 식곡길 34 식골마을회관에 보상 상담 지원 장소와 저희 담당자가 나가 있으니까요. 같이 진행 상황이나 여러 가지 같이 공유하시면서 같이 대응하시면 되겠습니다.
예, 대책위에서 할 수 있는 일은 여러분들의 토지의 보상금을 방어하기 위해서 소유자 추천 동의서를, 소유자 추천 평가사 동의서를 받고 있는 부분 꼭 상기하시고 여기에 협조를 많이 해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